모마에 8천 썼다. 아하, 모마에 8천, 카러플에 2천, 드슬은 뭐 억 단위니까 몇 억 썼을 테고. 근데 중요한 거는 제 방송에는 슈퍼챗 한 번도 안 쐈고. 아주 합리적인 형님이죠. 순보 순보 올라가지고 여기서 부스터 쓰고 꺾어주면서 게이지 채워주고 순보 순보 부스터. 카러플 컨텐츠요? 뭔데요? 뭐 하나 줄 수 있는 게 있습니까? 4시즌 마이룸 1등 만들기. 어우, 절대 안 해요. 마진율 마이너스 200%예요. 그거는 흑우 정도가 아니라 <laughs> 1등 6등이라고? 아이, 대경님, 다음 방송 때 찾아오세요. 1등 6등의 수준이 얼만가, 얼마를 썼는가 재밌겠다. 그지, 나 같은 놈은 지금 마이룸 건들면 파산해. 부도 나버려. 저 세상 가버린다고. 아니 잠시만, 2천만원? 아니 사진 찍어서 매일, 아니 구경 가보자. 잠시만. 아니 구경 가보자. 잠깐만. 아니 마이룸에 2천만원을? 아, 김대경님 아이디가 경님경님이구나. 우와, 우와, 밖에 나갈 수 있냐? 잠시만. 우와, 미쳤다. 여기가 입구인데, 입구 나가서 잠시만. 우와, 이 테이블이 몇십만원짜리인 거 아니야 지금. 와, 손님 대접까지 제대로 하시네 이분. 아니 잠시만, 얼음 왕국의 겨울인데 아이스크림 대접해주면 뭐 이빨 다 부서지란 소립니까? 따뜻한 차로 준비해주세요 다음부터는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
밖으로 나가면 구름 탈 수 있다고? 어디? 우와! 대박 사건! 우와! 아니 이거를, 아 기본적으로 다 돼? 나는 이거 부동산 이거 다 산 줄 알았지, 집 땅을. 야, 이게 거의, 아, 아반떼 한 대급이란 거 아니야 이거.
오?
이야, 이야, 여기 분수 보소. 물 나오는, 물 졸졸 흐르는 거 보소. 크리스탈 나무. 우와! 우와! 와, 존나 이쁘다. 야, 사진 한번 찍자 여기서. 야, 너 비켜와봐. 아, 빨리 빨리 빨리. 단독샷 한번 찍게. 야, 이 빨리. 착하네. 말 잘 듣네. 야, 비켜와봐. 야, 뒤에 너. 아, 주인님이시구나. 죄송해요. 아, 주인님 여기 옆에 쓰세요. 아, 씨. 아, 미안해요. 아, 주인을 쫓아보내. 아, 주인님, 네, 요쪽에 쓰세요.
오?
two shot 찍읍시다. Two shot. 주인님, 경님, 경님, 주인님, 주인님, 주인님! 방송 좀 보세요, 제발. 주인님 사진. 아, 진짜. 좀 나와. 야, 주인님이랑 나랑 two shot 좀 찍게. 그리고 너네들이랑 같이 찍을게. 나와봐봐. 너네들이 겸상할 곳이 아니야, 지금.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사진 찍는 곳은 반대편이라고요? 아, 그래? 아.
<laughs> 아, 포토존까지 있어, 씨. 아이, 비켜봐봐. 아이, 야, 씨. 아이, 좀 비켜봐봐. 아이, 나도 좀 찍자. 아, 좀 비켜봐봐, 제발. 얘들아, 형 여기 단독샷 한 번만 찍을게. 포토존 한번 찍어야지, 그래도. 2천만원짜리 지금 마이룸에 놀러왔는데. 나와봐봐, 좀. 씨. 제발. 너 새끼 뒤에서 부비부비하고 있네. 아, 주인님이 사진 찍어주고 계시구나, 뒤통수로. 오케이. 확인. 자, 그리고 하인들, 너네들 하인들 따라와. 주인님이 내 옆에 서고 하인들은 양쪽에 담장 위로 올라가. 주인님, 경님, 주인님. 어? 업데이트 됐다고? 그새 또 현질하셨어? 아니, 그새 또 주인님이 또 돈 줄알하신 것 같은데? 아, 잠시만. 6등도 저분 거라고 했거든요. 6등도. 마이룸 랭킹에 지금 대경님께, 아, 본디가 따로 있어. 아니, 얼마를 지른 거야?
오?
자, 이거는 다른 계정입니다. 다른 계정. 와, 여기는 좀 멋있다. 잠시만. 자, 요게 지금 입구 같은데, 뭐야? 자, 여기로 들어가서 점프. 자, 들어갑니다. 자, 이렇게 들어가면은, 와, 잠시만, 여기 성 있네, 성. 여기 성도 있구만. 쭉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어후, 또 업데이트 됐어. 실시간 업데이트야, 지금. 와우! 배째! 와! 이게 진짜 부의 상징이거든. 지금 겨울인데 모래사장이 있어. 와! 정자까지? 와, 이거 좀 이색적이다. 와, 이거는 좀, 오, 야! 얼음 왕국의 정자까지. 와, 두루미 보소? 와! 두루미 미쳤다리. 그래서 이게 얼마라고요? 총 2천만원 넘게 썼다.
와, 집 진짜 좋다.
와, 이 형님 진짜 제대로 미쳤다. 와, 카트룸은 또, 아니, 지금 이게, 와, 야, 이게 지금 뭐냐면, 아니, 이게 진짜 얼마나 미친, 아, 흑우냐면은, 그냥 카트를 모은 게 아니라 또 핑크 컬렉션이야, 핑크 컬렉션. 와, 이 형님 이거 취향도 의심되네.
Welcome to 창봉월드.
혹시나 실례가 안 된다면은, 혹시 그 연세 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?
여기에 주차하면 눕지를 받아요.
소띠다. 잠시만, 똘기, 똥이, 호치, 세촌, 자청이, 드라고, 내가 꼴찌, 내보다 3살이 많네. 36. 혹시 대경 형님 그 종사하시는 업종이 어디십니까?
여기에 주차하면 찌를 받아요.
실례가 안 된다면은 가볍게 라이트하게 한번 여쭤볼게요. 아, 나 너무 궁금해서 그래. 혹시 막 넥슨의 막 이사님이고 막 그런 건 아니겠고, 회사 다니고, 아, 다른 것도 좀 하고 있어요. 하, 역시 회사도 다니면서 재테크를 통한 뭐 그런 부를 축적하시는 우리 좀 멋지신 형님이시죠?
눕지를 받아요.
아, 리니지 하다가 왔다. 하, 그러면 내가 또 공감이 되지. 아, 그러면 형이 돈 쓴 것도 아니네. 그냥 취미삼아 그냥 사버렸네.
여기에 주차하면
드슬도 뽑고 왔다. 아, 그러면은 끝났다.
여기에 주차 진짜 좋다.
드슬 뽑고 오셔가지고 카러플에 마이룸 2천만원 질러버렸다. 현타가 좀 세게 올 수도 있겠는데요. 아니, 드슬 뽑고 카러플 마이룸에 2천만원 지른 형님 아마 형님이 처음이야, 진짜로.
흑우
저희 친하게 한번 지내봅시다. 제가 형님 그 장부에 이름 좀 적어둘게요. 예, 김대경. 아, 대겸 형님. 그렇지. 김대경 형님. 데스노트 아니고 흑우노트니까 오해하지 마시고. 모마에 8,000 썼다. 아하, 모마에 8,000, 카러플에 2,000, 드슬은 뭐 억 단위니까 몇 억 쓰셨을, 몇 억 썼을 테고. 근데 중요한 거는 제 방송에는 슈퍼챗 한 번도 안 쐈고.
받아요. 미니게임.
아주 합리적인 형님이셔. 경제관념이 아주 뚜렷한 형님이야. 방송 자주 오시면은 조금씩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아, 순부순부 부스터 그거 저작권 있어요, 형님. 형님 순부순부 부스터 그거 저작권 있기 때문에 저기 채팅창 옆에 보면 달러 표시 보이시죠? 아, 그렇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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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. 맞습니다, 맞습니다. 잘 오셨습니다. 저기 채팅창 옆에 그 달러 표시 있거든요. 그거 심심풀이로 한번 눌러보세요, 형님. <laughs> 깔끔 스무스. 아니, 장난이지. 오해하지 마세요. 저는 그 형님이랑 이런 소소한 컨텐츠를 즐기면서 우리가 추억을 쌓는 거지, 뭐 내가 형님한테 슈퍼챗을 유도하거나 이런 거는 그냥 컨셉일 뿐이야, 사실. 무슨 말인지 이해했죠, 형님? 저는 시청자들이 제 영상을 봐주시고 재밌게 봐주시고 소소하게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. 예, 충분하고. 그리고 또 우리가 돈으로 살 수 없는 추억을 지금 쌓았잖아. 이 새끼 도라니, 너 누구냐, 씨. 아, 뭐 여튼간에 대경 형님 저랑 또 우리 시청자분들이랑 소소한 추억을 좀 쌓았기 때문에 뭐 돈으로 살 수 없는 추억이죠. 뭐 충분히 저는 만족합니다. 구독은 어찌 해요? 아, 구독을 어찌 하냐? 아프리카 출신이시구나, 형님. 어디 뭐 나이지리아?